코치님한테 배운 스매싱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상황에서 어떤 스매싱을 사용해야 하는지 감이 안 와요.
공의 구질에 따라서 아니면 위치에 따라서 어떻게 스매싱을 때려야 되고 어떤 포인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오늘은 그러면 우리가 스매싱을 여태까지 뭐 풀 스매싱을 때리는 스매싱과 그다음에 밀어서 때리는 스매싱, 그리고 반 스매싱을 배웠는데요. 오늘 이거를 토대로 어떤 위치에서 쳐야 되는지 시뮬레이션을 제가 간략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경기 운영에 따라서 스매싱 때리는 방법도 다르게 해야 되고 전술적으로 조금 다르게 해야지 체력 소모도 덜하고 더 압박도 줄 수 있기 때문에 스매싱은 전술적으로 조금 회원님들이 만들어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엔드라인인데 무리하게 스매싱을 풀 스매싱을 때린다든지, 아니면 공이 짧았는데 아 이거는 밀어서 때리는 스매싱 아니면 반 스매싱을 때려야지, 이러면 애시로 잘못된 거겠죠. 그래서 이거를 조금 아 이런 느낌으로 아 이럴 때는 여기 이렇게 때리고 다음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고 다음에 어떻게 포인트를 내야 되고 이런 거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말하는 포인트들은 무조건 다 이렇게 해야지가 아닙니다. 하면서 회원님들이 몸에 익히고 아 이럴 때는 이렇게 때리는 게 더 좋구나, 회원님들이 느껴야지 훨씬 더 게임의 운영 방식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정말 많이 좋아질 수 있으니까 보시고 아 어느 정도 영감을 받았으면 연습을 토대로 만들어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시뮬레이션은 뭐 진짜 간략하게 우리가 스매싱이 때리다가 우리가 한 엔드라인보다 좀 앞에서 풀 스매싱 이렇게 때렸어요. 때렸는데 상대방의 수비가 내가 풀 스매싱 때렸는데 공이 짧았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에서 때렸는데 공이 짧았어요. 그럼 여기에서 때리면 반 스매싱을 때려야 될까요? 밀어 때리는 스매싱 때려야 될까요? 정답은 둘 다 아닙니다. 여기에 왔을 때 당연히 강하게 계속 때려주는 거예요. 짧아서 왔을 때 여기서 다 이거는 찬스볼이기 때문에 끝내야 되는 볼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을 때는 강하게 계속 힘들더라도 때려주시면 좋겠고, 만약에 여기에서 풀 스매싱이 안 끝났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뭐 모션 드롭이라든지 아니면 드롭 같은 걸로 상대방 중심을 한 번 더 무너뜨리게 한 다음에 여기에서 다시 풀 스매싱으로 끝낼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엔드라인 위치에서 풀 스매싱을 때렸어요. 아! 풀 스매싱이 때렸는데 근데 내가 있는 위치보다 갑자기 상대방 수비가 너무 좋아서 뒤쪽으로 더 몰린 거예요.
그럴 때는 또 나가서 풀 스매싱을 때리는 것보다는 내가 풀 스매싱 때렸는데 안 먹혔는데 뒤로 왔을 땐 그냥 여기서 코스별로 반 스매싱을 만들어 줬다가 그때 코스가 다시 짧게 왔을 때 다시 풀 스매싱을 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가면서 또 여기에서 만들어 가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스매싱 때리는데 너 높게 왔어. 그러면 반 스매싱 때렸다가 코스가 짧았으면 다시 여기서 풀 스매싱을 때리고, 이렇게 만들어 가주셔야지 스매싱을 조금 더 효율적이고 상대방도 내가 계속 강하게 올 줄 알았는데 스매싱 때리고 반 스매싱 때렸으니까 조금 코스별로 때리니까 중심도 못 잡고 다시 짧게 띄워졌으니까 또 공격적으로 나오고, 이런 식으로 전술적으로 해야지 상대방 위치 선정을 조금 더 잡기 힘들 뿐더러 컨트롤 자체가 좀 힘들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공이 뒤로 멀리 오면 반 스매싱 또는 드롭을 사용하고 공이 짧게 오면 풀 스매싱으로 하면 되네요.
네, 맞습니다. 무조건 한 가지로 국한을 해서 풀 스매싱을 때린다기보다 내가 스매싱을 때리고 위치에 봤을 때 공이 길게 나보다 더 넘게 왔어. 그러면 가볍게 툭 때려주던가 아니면 드롭을 섞어서 상대방 중심을 위치 선정을 조금 앞으로 당겼다가 조금 불안정하게 만들었으면 다시 풀 스매싱 식으로 이렇게 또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예외적으로 내가 풀 스매싱을 때려서 공이 짧았는데 여기에서 풀 스매싱을 때리면 안 되는 포인트들이 예외적으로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여기서 짧았을 때 스매싱을 때렸어요. 근데 상대방 수비가 이렇게 높게 오는 게 아니고 낮게 빠르게 갔어요. 그런 거는 내가 만약에 스윙 준비가 됐어요. 내가 스매싱을 때리고 스윙 준비가 됐는데 그렇게 낮게 왔으면 바로 이렇게 또 때려도 돼요. 빠르게. 근데 만약에 스매싱을 때렸는데 공이 진짜 낮게 빠르게 갔어요. 내가 근데 준비가 안 잡혔어. 근데 여기에서 풀 스매싱을 때리게 되면 공이 밀려 맞거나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럴 때는 내가 공이 낮게 왔으면 여기서 반 스매싱으로 가볍게 또 때려주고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대방 공이 짧게 오면 수비는 공을 낮게 빠르게 보내고 내가 풀 스매싱할 준비가 안 됐으면 반 스매싱으로 하는 게 효과적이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을 때는 앞에 놔주거나 가볍게 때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반스매싱 위주로 플레이를 해야 될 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반스매싱을 해야 될 때 뭐냐면 대체적으로 다 엔드라인 쪽에 많이 온 거예요, 공을. 근데 엔드라인 쪽에 왔으니까 풀스매싱을 때린다? 그러면 체력 소모도 굉장히 많아지고 컨트롤 자체도 흔들리고 중심을 아마 잡기 더 힘드실 거예요. 그럴 때는 가볍게 여기 왔을 때 반스매싱으로 코스별로 툭툭 손목 스냅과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one, 툭 때려주다가 공이 상대방 중심이 무너지거나 위치 선정이 좀 무너졌어요. 그럴 때 반스매싱 때리다가 왔어. 여기서 풀스윙을 때려주고, 그리고 다시 여기서 툭 때리다가 왔어. 그러면 여기서 빵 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전술적으로 좀 위치상 조금 더 공이 멀어지거나 내가 자세가 좀 안 잡혔을 때는 코스별로 툭툭 때리다가 상대방 중심이 무너지거나 공이 구질이 조금 짧아졌다. 그럴 때는 나가서 풀스매싱으로 감아서 때려주면 훨씬 더 공격이 더 잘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에서 반스매싱을 해야 되는 포인트 두 번째인데요. 우리가 경기 랠리가 오래 지속되면 될수록 체력 소모가 엄청 커지잖아요. 근데 크다고 해서 무조건 큰 스윙으로 다 때릴 수 없잖아요. 그럴 때는 조금 내가 스매싱을 때렸는데도 상대방의 수비가 너무 좋아서 안 먹혀요. 그러면 여기에서 그냥 반스매싱으로 가볍게 툭툭 때려주는 거예요. 때려주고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기서 툭 때려주다가 보다가 조금 더 상대방이 위치 선정이 무너져서 공 구질도 별로 그렇게 좋지 않다. 그러면 그때 다시 힘을 가다듬고 풀스매싱을 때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우리가 무조건 반스매싱을 하거나 드롭을 하면 상대방한테 수가 익힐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저 사람이 그냥 평범하게 툭 때리고 이걸 너무 알아서 상대방 수비 위치가 중간에 있는 게 아니고 앞쪽으로 당겨 놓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반스매싱 때려도 바로바로 빠르게 처리하는 거예요. 너무 그걸 수가 익히다 보니까. 그럴 때는 한 번씩 우리가 수가 익히지 않고 상대방 중심을 조금 무너뜨리게 하려면 이럴 때는 밀어서 때리는 스매싱. 중심을 잡고 밀었다. 그럴 때는 이렇게 밀어서 때리는 스매싱을 해서 위치 선정을 앞으로 당겨 놓다가도 길게 때리니까 어떻게 되겠죠? 약간 한쪽으로 쏠리겠죠? 그렇게 만드는 포인트를 섞어가면서 하면 좋습니다. 만약에 반스매싱 때리다가 상대방이 더 길게 해주고 조금 계속 올려 멀리 엔드라인까지. 그러면 그때는 이렇게 밀어 때리는 거예요. 이게 반스매싱 때리다가 수가 익혀서 그러면 여기서 밀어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밀어 때려서 상대방 중심을 한 번 더 몰아 넣어서 중심이 무너졌죠. 그럴 때 더 공격적으로 앞에 붙어서 푸싱을 때려주거나 앞에 놓고 다시 공격권을 만들어가면 좋습니다.
코치님 다양한 전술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너무 아쉽게도 제가 혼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실제 게임 뛰는 것처럼 연결해서 하면 좋겠지만 그런 부분이 안 나와서 회원님들이 이해하려고 많이 노력했지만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이 분명 있으실 겁니다. 제가 코치님을 초빙하거나 따로 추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고 경기할 때 스매싱은 무조건 풀 스매싱으로만 때리면 안 되겠구나 라는 부분과, 이럴 때는 반 스매싱이 때려야 되고, 이럴 때는 조금 길게 때려서 상대방 중심을 몰아넣게 만들고, 약간 이런 다양한 스매싱으로 경기 운영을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입은 티는 트리코의 오버핏, 귀여운 오버핏 티셔츠입니다. 이 티셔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들어가셔서 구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